이게 지식산업센터라는 거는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이른바 산업집적법에 적용을 받는데, 이게 사실 어 그냥 분양받는 게 아니고 요거에 연관된 그 사업을 사업자 등록을 받아가지고 그 산업을 하려는 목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입주자 모집을 할 때는 그냥 입주 자격 제한 이런 거 필요 없이 전매 차익을 얻고 막 뭐 임차인을 받아서 수익률을 막 높, 높여, 높여서 막 받을 수 있고 이런 것들에만 치중을 해서 받아.
음.
이게 지식산업센터를 활용하는 용도가 아니고 이게 분양하는 업체 측에서는
음, 애초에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식산업센터를 어, 이렇게 설립하는 목적과 다르게 부동산 투기처럼 어, 분양을 했다 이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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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산업집적법에 따르면 입주 자격 제한이 있는데 그런 고지를 안 하고 그냥 뭐 어, 이렇게 사업자 등록 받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된다.
음.
약간 이런 식으로만 설명을 해.
그래서 그러면은 분양 사기 아니야?
그치, 사실상 설, 그러니까 물론 뭐 거기 계약서에는 깨알같이 써있지.
음, 써 있어.
써있지. 막 밑에 밑에 막 이 이, 이 분양, 분양 계약은 뭐 산업집적법에 의한 뭐 입주자격 제한이 뭐 이- 제한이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써 있어.
깨알 어, 어. 근데 일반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른다.
써 있는데 굉장히 보기 힘들어. <laughs> 보기 힘든 곳에 써 있고.
음, 음,
그리고 걔네 그냥 뭐 그냥 분양 모집하는 홍보 요원들이 와가지고 막, 막 도떼기 시장처럼 분양을 하고 막 이러니까.
음. 그러면은 지금 지식산업센터 분양 받았던 사람들은 그거를 활용을 못하고 이제 다시 차익도 못 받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뭐 전매 차익을 노리거나 지식산업센터를 사는 사람들은 보통 제삼자한테 그 뭐지 임대를 해가지고 뭔가 임대차 임차 수익률을 내거나 이런 길을 원하는데, 그러니까 이 지식산업센터라는 것 자체가 합법적으로 이 임차를 하는 게 조금 불가능해.
음, 음.
특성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입주자격 제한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분양을 받아서 다시 임대를 주고 싶어도 임대로 들어올 사업자가 그 산업에 관련돼야 된다.
음, 그치. 제한 굉장히 제한돼 있고 어, 어,
어, 되게 그 조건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어, 그런 조건에 해당되기 되게 힘들다.
어, 어, 맞아. 힘들고 그런 설명을 고지받지 못한 채 분양을 받았으면, 내가 만약에 이런 설명을 고지받았으면 아, 난 그런 거 고지받았으면 이거 분양계약 체결 안 했어 라고 할 법한, 충분히 할 법할 그런 그런 요건들이지 사실.
음, 음. 근데 계약서에는 깨알같이 써있긴 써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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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써있는데, 어, 이걸 사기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써 있어도 그거에 대한 인지를 어, 어 근데 만약에 인지를 시켜주지 않았다면 분양 사기로 어, 소송할 수 있는 거네.
음. 설명 의무가 있지. 어, 그치, 그치. 내가 이게 그냥 일반 상가가 아니라 산업집적법 적용을 받는 상가잖아. 입주자격 조건에 제한이 있는 상가인데 이런 걸 제대로 고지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사기지.
음, 음, 음.
그러면은 그거 지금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은 사람들 중에서 지금 이렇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사람들은 어, 계약서 작성할 때 그런 설명을 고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한 확인이 먼저 필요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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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건 분양을 받을 때는 아, 상당한 전매 차익 또는 임대 수익을 노리고 보통은 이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인데, 이제 수익률이 보장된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단순히 투자 목적이라고 생각해서 분양을 받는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고지를 안 했으니까 분양 홍보하는 측에서는.
그러면은 그거를 사기로 볼 수 있다.
음, 음.
근데 문제는 어 그거를 설명하지 않았다는 증거는 어떻게?
그게 입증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어,
실제로 이제 계약서를 작성할 때 꼭 녹음을 하라고 권, 권하고 싶어.
음,
그 현장에 있었던 증언을 듣는 게, 그러니까 녹취된 내용을 듣는 게 뭐 유일한 입증 방법이랄까?
음.
아니면 뭐 문자라든지 카톡, 카톡이라든지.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으면은 지금 어 피해 피해를 봤어도.
음. 어쨌든 입증 자료가 부족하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어, 우리 다 설명했어. 우리 산업집적법에 따라 입주자격 제한이 있는 거 설명했고 너도 다 알고 들어가지 않았니? 라고 해버리면은, 그래서 너 저기 사업자 등록증도 받고 다 한 거잖아.
음.
나 다 고지 설명했어. 이러면 사실 좀 힘들겠지. 그냥 주장만 해서는.
그러면 애시당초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할 때 그 분양해주는 담당자랑 카톡으로 하던 문자로 하던 한 번 더 확인 메시지를 해야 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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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것들을 들었고 뭐 어, 계약서 이 정도 인지했다 이렇게.
그치. 특히나 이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산업집적법에 아예 적용을 딱 받아버리기 때문에 산업집적법의 내용과 같이 부동산 임대업과 같이 입주 대상 시설이 아닌 용도로 활용하려는 자에게 지식산업센터 전부 또는 일부를 양도하거나 임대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조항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조항에 명백히 위배되는 건데 이거를 입증을 하려면은 입증 자료가 있어야겠지. 분양사 입장에서 측에서는 자료 다 만들어 놓고 했는데 우리는 이대로 했다 라고 할 테니까.
음. 그럼 입증 자료라는 게 그 당시에 홍보 팜플렛이나 이런 것도 입증 자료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 홍보 팜플렛이라는 거는 뭐, 뭐 지티에스 개통된다고 했는데 곧 개통된다고 했는데 막 삼, 사 년 넘도록 개통이 안 되고 있고.
음. 근데 이제 삼, 사 년 뒤에는 개통될 거다, 되긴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음, 근데 지금 안 되고 있잖아.
음, 피해보는 사람들이 많네.
음, 그치. 음.